화물 등록에서요. 이게 여기 5,000원 이게 내리는 거 있잖아요. 이게 문제예요. 이게 저거 없어져야 되거든요. 금액은 책정이 잘 나와요. 거리당 아니면은 어디서 어디 책정은 잘 나오는데, 근데 이 5,000원 빼기에서 빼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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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버리면은 금액이 쭉쭉 내려가는 게 이게 문제거든요. 유아 형님, 10,000원 낮은 금액의 콜은 상황에 따라 한번 잡는 편입니다. 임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임대 보증금은 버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저도. 그러니까 요거를 민원을 넣어야 되거든요. 책정 금액이 있으면 뭐 하냐고요. 금액이 정해져 있으면 뭐예요. 여기서 요거를 눌러버리면은 금액이 빠지는 거예요. 두 번째 문제는 요게 문제입니다. 요거 화물 올릴 때 혼적 올리는 게 이게 문제예요. 이게 제일 문제가 이게 혼적이 문제입니다. 왜 문제냐면요. 혼적, 자, 유아 형님 혼적 어떻게 생각하세요? 혼적을 보통은 그렇게 생각하잖아요. 뭐 한 팔레트 아니면은 뭐 한 3분의 1 정도 차나 뭐 이렇게 생각하잖아요. 근데 알선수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. 그러니까 뭐 80% 채웠다. 그러면은 20% 조금 더 실을 수 있냐, 있지 않냐, 혼적이잖아, 뭐 이렇게 생각하거든요. 그리고 저희가 생각하는 건 완전히 틀리잖아요. 예. 혼적이라 쓰고 독차라. <laughs> 봄바람 형님, 아, 혼적이라고 쓰고 독차라고, 아, <laughs> 어우, 어우, 멋진 말입니다. 예. 아, 혼적, 그러니까 저희는 뭐 혼적이라고 하면은 한 3분의 1 차려나? 아니면 뭐 한 팔레트만 실으려나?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근데 알선수는 그렇게 생각 안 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조금 뒤에 빈칸이 조금 있으면은, 뒤에 빈칸 좀 있으니까 혼적이네. 뭐 뒤에 뭐 50cm 실을 수 있으니까 혼적이잖아. 그러니까 이게 애매하죠.
유아형님, 알선수랑 통화해보면 이제는 알 수 있습니다. 진짜 혼적인지 아닌지. 예. 봄바람 형님, 그렇잖아요. 강아지, 고양이면 모를까. 그러니까 혼적이라는 게 뭐 박스 하나, 뭐 그런 거, 아까 말씀하신 봄바람 형님 말씀하신 뭐 고양이, 멍멍이, 그런 개념이어야 되는데, 나탄 형님, 엊그제 혼적이라는데 1.1톤이라고. <laughs> 이게 문제예요. 그러니까 혼적도 못 올리게 됩니다. 혼적도. 이게 혼적하면서 금액을 깎아버린다고요. 혼적, 원래 정확하게는요, 혼적을 올리면서 길이를 써줘야 돼요. 뭐 50cm, 1m, 아니 1.5m, 뭐 2m, 3m, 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3m는 꽉 차는 거죠. 2.5m도 꽉 차는 거고. 그러니까 혼적을 올릴 때 이 길이를 정확하게 이거를 책정을, 이거를 눌러줘야 되는데, 요거를 눌러줘야 되는데 알선수는 안 누른다는 거예요. 안 누르고 뒤에 공간 빈칸 좀 있잖아. 뒤에 빈칸 좀 있으니까 혼적이지. 그리고 약간 금액 깎는다? 이런 개념이거든요. 그러니까 어처구니가 아까 저기 나탄 형님처럼 어이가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요것도 얘기를 해야 됩니다. 저기 뭐죠? 저기 어플에다가 잘 안 지켜지고 있다. 혼적인데 왜 뒤에 1.1톤이냐, 장난하냐. 그러면서 이제 나탄 형님 말씀처럼 실었더니 1.1톤이면은 이제 금액을 추가 비용을 더 받으셔야죠. 받고 따지고 화물 어플에다가 얘기해서 요거 뭐 하는 거냐, 장난치냐, 장난치는 거잖아요. 이런 거 진짜 장난치는 거니까 얘기해서 추가 비용 받고. 그러니까 요걸 안 지킨다는 거예요. 알선수는 요걸 안 지키죠. 혼적일 때 몇 메다가 비고 사이즈가 몇이고 이걸 정확하게 얘기해 줘야 되는데 그 흐리멍텅하게 그냥.